고속도로를 달리던 차량들이 하나둘 비상등을 켜고 속도를 줄입니다. 평화로운 주행도 잠시 뒤따르던 버스 한 대가 속도를 줄이지 않고 달려오더니 그대로 차량을 들이받습니다. 오늘 오전 11시 50분쯤 중앙고속도로 춘천 방면 남원주 IC 인근에서 고속버스와 승용차 3대가 잇따라 부딪혔습니다. 이 사고로 버스기사와 승객, 승용차 탑승자 등 8명 가운데 5명이 중경상을 입고 병원으로 옮겨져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. 특히 버스 바로 앞에 있던 차량 운전자가 크게 다쳤습니다.
아버님 괜찮으세요?
나 괜찮아요.
안전벨트는 잘 하고 어땠어요?
에어컨 다 해요.
사고 났을 때? 뭐 소리?
없었어요.
사고 당시 1차로는 고속도로 노면 보수공사로 통제되고 있었고 나들목 부근인 만큼 맨 끝 차로에는 고속도로 본선에 합류하려는 차들이 있었습니다. 차로가 좁아지고 차량도 몰리며 병목 현상이 생긴 건데 어떤 이유에서인지 버스가 제때 속도를 줄이지 못한 것으로 보입니다.
근데 공사 구간이었고 저- 그 차가 정체가 돼 있었어요. 근데 제가 늦게 발, 발- 발견하고 순간적으로 충격이 와서 저도 기억이 안 나요. 돌았는데 어떻게 됐는지.
경찰은 버스 기사가 졸음운전을 했는지 전방주시를 소홀히 했는지 등 기사와 목격자 진술을 토대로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. MBC 뉴스 윤하은입니다.